안녕하세요, 덴탈프렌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덴탈프렌즈입니다.
<laughs> 저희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일단은 저희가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다음에 진료하고 할 때 많은 진료 내용도 궁금하시겠지만 저희가 뭘 입고 진료하는지 이런 것도 혹시 궁금해하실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.
그쵸.
뭐 입고 진료하세요?
저는 보통 수술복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
네.
네, 스크럽을 입고 하죠. 스크럽에도 약간 선호하는 색상이 또 틀리더라고요.
아, 어떤 색상 선호하세요?
저는 네이비색.
네이비색?
네이비색.
스크럽 입으시죠?
저도 네이비색.
저도 네이비색. 네이비네요.
네이비나 아니면 하늘색 두 가지.
네.
그냥 네이비색.
그러면 이제 보라색도 있고
초록색도 있고.
엄청 많아요.
초록색도 있고
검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되게 많더라고요. 엄청 많은데.
좀 촌스러운 색도 많아요.
네, 그러니까. 그런데 저는 네이비랑 하늘색 두 가지.
아, 저는 그 진료할 때 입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. 그 소아치과에서 막 엄청 애기 막 문양 많이 달린 노란색에 막 진짜 막 캐릭터 막 많은
노란색 뭐 이런 거요.
아, 캐릭터 있는 거.
거, 예, 그런 거 한번 입고 진료해보고 싶어요. 하루 이틀 만이라도.
실제로 그 예전에 보건소 할 때는 보건소 그 선생님들이, 주사 선생님들이 그걸 입고 있더라고요.
네.
그 어린이 오는 날 병아리가 엄청 많은 거야.
음. 너무 귀엽겠다.
그런 긴 가운을 입고 애들 오면은 다 인솔해가지고 교육을 시켜주시더라고요.
음.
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사양하겠습니다.
바지도 그 수술복 입으세요?
네, 저 바지까지 다 입어요.
저도 바지까지.
아예 한 벌까지 다.
저는 웬만하면 바지는 그냥 면바지, 진료를 보는 용으로 면바지.
음.
진료할 때 따로 입는 거지만 면바지로.
갈아입어요? 와서?
갈아입을 때도 있는데 거의 안 갈아입는 것 같아요.
아.
처음부터.
면바지를 입고 출근해요.
네.
아, 그럼 위에 거만 갈아입으면 되네.
네. 수술할 때만 조금 신경 쓰고 다른 때는 그냥 그대로 하는 것 같아요.
저는
아니면 이제 낀 가운 자켓을
그렇구나.
네.
네네네.
좀 입기도 하고.
아, 맞아. 저 롱가운을 좋아해요, 롱가운.
일상복에, 일상복에. 아니, 수술 가운 자체.
그 수술할 때?
일상복에 가끔 입을 때도 있고요. 뭐 PT 기어야 되는 상황에서는 수술복에 위에도 입죠.
아, 일상복 위에.
이렇게 저렇게 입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미리쌤 어떻게?
저는 그 스크럽에다가 롱가운 입는 거 좋아해요.
아래는? 아래도 갈아입어요?
아래도 갈아입어요. 네.
아,
근데 아, 예, 그것도 있죠.
저는 짧아요, 자켓이. 하얀 자켓이. 그냥 자켓 같은.
예.
전 두 가지 다 입습니다. 긴 거랑 짧은 거랑.
가운 부자네.
가운이 되게 많아요.
긴 게 편해요. 긴 게
긴 게
긴 게
제일
편해요.
편해요.
긴 게 편해요.
주머니 넣기도 좋고.
주머니에 비밀이 있잖아요. 되게 신기하던데요.
그죠, 그죠.
이렇게 넣는 주머니가 있는데 이렇게 안으로
맞아요.
안주머니에 손을 바로 넣을 수도 있죠.
이렇게 속에 있는 옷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게
그렇죠, 그렇죠.
맞아요, 맞아요.
있어서
예, 절개가 돼 있어가지고 바로 안에 바지 주머니까지 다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요.
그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
저는 그리고 예전에 미드 같은데, 미드나 아니면은 미국 영화 보면은 그 사람들은 지금도 미국에는 어떤지 정확하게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안에 정장이랑 넥타이를 매고 치과 진료를 많이 하더라고요.
네. 음.
저는 그걸 보고 나중에 저는 졸업하면은 딱 너무너무 각인돼 있어가지고 졸업하면 나도 넥타이랑 셔츠를 입어야 되겠다 예전에 생각했었어요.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
교수님들이 그렇게 잘
음.
교수님들 이렇게 하시는데 땀도 많이 나고
땀도 많이 나고.
아, 맞아, 맞아.
너무 불편하니까 그래서 지금 현실과 이상의 괴리가 조금 있죠.
음.
멋있어 보이는 건 그게 좀 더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
진짜 잘 어울려요.
끝나죠.
<laughs>
끝나. 아, 다음에 한번 입고 하는 걸로.
네. 아, 저희도 정장으로 한번 입고 <laughs> 언젠가.
예. 그러니까.
네.
제가 지금 가진 정장이 일단 팔꿈치까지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살이 쪄서 조금만 빼고.
조금만 기다리세요.
네, 조금만 기다려야 돼요. 예.
요즘 다이어트 빡세게 하고 계시니까.
그렇죠, 그렇죠. 다이어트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출퇴근할 때는 뭐 입으세요?
저는 캐주얼하게 입습니다.
전 진료 뭐 그대로. 네.
하긴 방금 여기 치과에 퇴근하신 거니까.
그렇죠. 저는 캐주얼하게 입는데 범쌤처럼 그대로 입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땀이 많이 나니까. 그리고 바지가 안 들어가는 게 많아요.
바지가 줄었어.
아니요, 제가 커졌죠. <laughs> 제가 그래서 반바지를 보통 많이 입어요. 날씨가 지금 쌀쌀한데도 반바지를 좀 입고 다닙니다.
남이 보긴 조금 그래. <laughs> 저는 반바지가 꼭 입고 싶긴 한데
불쌍해 보일 수 있죠.
네.
직원들 보기 좀 그래요.
그쵸. 그러니까 자기 병원이니까 조금 더 신경
그쵸.
아, 그런가?
쓰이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약간 위험 있어 보여야 될 것 같고, 저는 좀 그냥 같은 직원이다 이런 느낌이면 그래도 원장님이시니까 뭔가.
그리고 저희 병원은 출입구가 달라요.
아, 진짜요?
아, 제가 출근하는 통로로 직원들을 안 마주쳐요.
오, 너무 좋다.
좋죠. 예, 뒷문이 있어가지고 전 뒷문으로 다니고 직원들은 정문으로 다니고.
네. 더 편하게.
예, 전 좀 편하게 입고 다니고, 예, 그 안에 가서 이제 아래 위 갈아입고 그래서 진료하는 거죠.
네. 완전 캐주얼로.
직원들이랑 인사할 때는 진료복 상태로 이제 인사를 하는 거예요.
전 처음에 옛날에 이제 진료 시작할 때 그 병원에 이제 취직했을 때 뭐랄까 반바지나 뭐 양말을 안 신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걱정했거든요. 양말을 괜히 신어야 될 것 같고 반바지도 입으면 잘 안 될 것 같고 좀 긴 바지 입어줘야 될 것 같고 출퇴근할 때도 이런 생각도 하고 또 롱가운만 위에 걸치는 데도 있거든요. 스크럽 이제 수술복 안 입고. 근데 예.
일상복에다가.
그러니까 그런 데는 오히려 이제 지금도 뭐 긴 바지, 긴 치마, 긴 바지 입어줘야 되긴 하지만 초반에는 되게 더 신경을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이제 좀 편해져가지고 진짜 그냥 예, 약간 일상적으로 입던 옷을 입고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.
빠졌구나. 빠졌어. <laughs> 빠졌어.
그리고 이제 어차피 진료할 때 옷을 갈아입는 경우도 많고 가운이라도 걸치니까 되게 편하게 다니고 화장도 사실 예, 마스크도 끼고 그러니까 저희 언니가 되게 놀라더라고요.
안 해요. 마스크 끼니까.
너 이렇게 생활로 다니냐.
왜요?
그래서 야, 전문직은 이런 거냐. 정말 너 출퇴근할 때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. 그래서 뭐 로션 정도 바르고 간다. 뭐 이렇게 얘기하면 비비도 안 바르냐.
근데 환자들은 알 것 같은데.
네. 가끔 화장하고 가면 이제 직원들도 막 얘기해주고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계속 안 하게 돼요.
뒤에서 욕하는 거예요.
점점 더.
아, 그죠, 그죠.
네, 오늘은 그래서 무슨 얘기 하려고 했죠?
어떤 옷을 입고
네.
너무 이게 TMI가 많아가지고
진료하는지.
<laughs>
내가 헷갈리긴 하는데, 뭐 어떤 옷을 입고 진료하고 어떻게 출퇴근하는지.
옷은 뭐 입고 다니나.
우리가 뭐 페피는 아니지만. <laughs>
밀쌤 페피죠. 밀쌤 명품쟁이죠.
그죠, 미쌤 튀기죠. 그럼요.
뭐래요?
와, 이거 다.
아, 그 언박싱 한번 하겠습니다.
<laughs>
언박싱 한번 해요, 다음에.
<laughs> 네네.
네.
할만할 것 같아요.
여기 박스가 엄청 많을 것 같은데?
아, 괜찮아요, 저는.
괜찮아요? 공개해도 괜찮아요? 한번 하죠, 다음에.
네, 뭐 산 게 있으면 한번 언박싱.
얼굴이 좀 빨간데요, 근데?
네.
<laughs> 얼굴이 빨간데요?
네.
알겠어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